올 여름에는 수박이 아침 주식이 되었다. 눈 뜨면 냉장고에서 차가운 수박을 꺼내 먹는다. 차갑고 달짝지근한 빨간 물이 사막의 오아시스 같다. 아침으로 밥이나 빵을 먹지 않는다. 수박 네 조각만으로도 충분히 배가 차기 때문이다. 배가 부르면 왠지 모를 죄책감에 시달린다. 배가 고프면 열심히 산 것 같고 필요 없는 살이 빠지는 것 같아 기분이 좋다. 수박만 먹고 열심히 일을 한다. 회사에 있을 때보다 좁은 집에 있을 때 더 열심히 일을 한다. 구석구석 일을 찾아서 열심히 한다. 그래야 다 하고 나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설거지를 하고 식탁을 닦고 식탁 밑을 청소기로 민다. 화장실 앞에 있는 빨래통을 세탁실로 가져가 종류별로 구분하여 세탁기를 돌리기 시작한다. 머릿속에는 오직 일을 빨리 끝내고 쉬어야지 하는 생각뿐인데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 어제 널어놓은 빨래를 개고 각 방 제자리에 넣는다. 또 땀이 난다. 걸레를 집어든다. 여기저기 닦는다. 이 더위에 그만하자 싶어 샤워를 한다. 샤워를 하고 선풍기 앞에 앉아 책을 읽는다. 집중이 잘 되지 않는다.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점심을 차려야 하기 때문이다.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생각하고 뭘 만들지 고민한다. 오후 한 시인데 나는 벌써 지쳐있다. 점심을 먹으면서 와인을 마신다.
오늘은 평소 이러한 나의 일과 대신 아침에 수박을 먹고 아이들을 데리고 시립도서관에 갔다. 매일 반복되는 일과에 지치기도 했고 집은 너무 덥다. 자동차가 없으니 아이 둘을 데리고 버스를 타는 일도 번거롭게 느껴지지만 집과 달리 에어컨이 나오는 버스를 타니 의외의 기분 전환이 된다. 몇 정거장 안 들려 자주 가는 도서관에 도착한다. 공공기관이라 기대하지 않았는데 도서관이 시원하다. 아이들은 일 층 어린이 열람실에 자리를 잡게 하고 나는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기 위해 서둘러 이 층으로 올라간다. 시원한 공기에 갑자기 발걸음이 공주처럼 우아해진다. 서두르지 않고 시간을 즐긴다. 서고 구석구석을 백화점 쇼핑하듯 천천히 둘러보며 내 눈에 띄는 제목을 찾아본다. 책 대여섯 권을 손에 쥐고 창가 쪽 편안한 자리를 찾아본다. 꽉 찼다. 여름이라 그런가? 한참 휴가철인데 도서관에도 사람이 많다. 도서관으로 휴가를 온 사람들이 멋있어 보인다. 딱 한 자리 남는 자리에 앉았다. 이제까지 한 번도 앉아보지 않은 자리라서 기분이 새로웠다. 도서관 뒷산에 울창한 숲이 보이는 통창. 바로 앞자리에 혼자 앉아 있으니 테이블에 커피 한 잔만 올려져 있다면 사람 바글거리는 유명 카페에 비할 바가 아니다. 눈앞에 가득 펼쳐져 있는 산들 바람에 살랑거리는 나무들 때문에 독서에 집중할 수가 없었다. 아침마다 이 자리로 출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오전을 여기에 앉아서 보낼 수만 있다면 매일이 지겹지 않을 것 같다. 수많은 작가들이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고 했는데 나는 오늘 숲이 보이는 도서관 창가 좌석에 앉아 그 말을 실감하고 있다.
여름 외출은 진이 빠진다. 집에 돌아오면 욕조에 찬물을 받아 그 속에 한참 들어앉아 있는다. 이것저것 생각을 한다. 오늘 잘한 일을 생각하고 칭찬해주고 못한 일은 뭐 그럴 수도 있지. 다음에 잘하자 하면서 넘어간다. 자신한테 너무 관대하면 성공을 못한다고 한 것 같은데, 그런데 너무 나한테 빡빡하게 하면 스트레스 받아서 어느 날 빵 터져버린다. 나는 그냥 나한테 잘해주려고 한다. 아이들에게 저녁 식사를 차려주고 나면 나는 벌써부터 잘 준비에 들떠 있다. 잘 때에는 몸도 편안하고 나를 괴롭히는 생각도 잊을 수 있으니까 일찍 자는 것을 좋아한다. 샤워를 마치고 잠자리에 드는 것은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매일 그 시간이 즐겁다. 하루를 내가 계획한 대로 잘 보냈다고 생각한 날, 그래서 힘들었던 날은 잠자리에 누웠을 때 더 즐겁다. 요즘은 무더위에 자다가 한두 번은 꼭 깬다. 에어컨 없이 살아보겠다고 결심을 했지만 중간중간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고 이건 미친 짓이야 하면서 자다 깨서 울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런데 이제는 오기가 생겼다. 말복이 다가오는데, 이제 여름이 막 꺾이려고 하는데 내가 여기서 그만둘 수는 없지 하는 생각이 자꾸만 고개를 쳐든다. 오늘도 더위에 한밤중에 깨어있다. 창문을 열고 잘까 하다가 도둑이 들어올까 무서워서 열지도 못하고 밀폐된 한증막 같은 방에서 다시 누워 잠을 청해본다. 기다리던 아침이 되었다. 아침이 되면 시원한 수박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다. 오늘도 잘 참아냈다. 오늘은 덜 덥겠지. 점점 시원해지겠지.
내 인생도 이 죽을 듯한 더위가 지나가면 시원하게 풀리겠지. 나는 매일 그렇게 나를 위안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